자, 오늘은 제가 기네스북 기록을 깨고 있습니다. 바로 이 포켓몬 카드로 반 12번 접기. 근데 실제로 포켓몬 카드는 코팅이 돼 있어가지고 지금 봐봐요. 네 번째도 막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봤습니다. 종이를 12번 그냥 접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, 여덟 번, 아홉 번, 10번, 11번, 12번, 13번, 14번, 15번, 6번, 17번, 19번. 그 다음에 어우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자, 그래서 그냥 반으로 말고 그냥 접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. 저는 포켓몬 카드로 종이 그냥 반 말고 접기만 하는 거는 최대 기록이 19번이거든요. 이런 A4 용지 막 한지 이런 얇은 종이 말고 포켓몬 카드 좀 이런 특수 코팅되어 있는 굵은 종이 보세요. 지금 이거 보세요. 카드가 두 겹이에요. 이렇게 지금 이게. 와. 그래서 오늘은 포켓몬 카드 종이 최대한 많이 접기 컨텐츠를 한번 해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